자, every day 매일 점심 식사 동안 자, 제이미는 soft drink를 그러니까 코카콜라 같은 거를 즐깁니다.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가집니다. 만들어야 할 결정. 이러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내려야 할 결정. to부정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밀 때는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음, 그러니까 내려야 할 결정을 가집니다. 결, 뭔가를 결정해야 돼. 그가 무엇을 할 것인가? 빈 캔으로. 자, 많은 사람은 답, 답변할 것입니다. 음, 그걸 재활용해. 자, 당연히 재활용은 많은 이유로, 많은 이유로 좋습니다. 자, reason은 이렇게 for랑 다니는 거야. 이럴 때는 뭐뭐로, 어, 뭐뭐 때문에. 어. 자, 우리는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요 throw는 당연히 그냥 피피겠죠. 버려지는 쓰레기의 양을. 그리고 A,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자, would 여기는 대동사야. 당연히 뒤에 동사 원형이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러면 우리가 대동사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would는 would use 앞에 있는 이 use를 대신해서 쓰인 거야. 그러니까 새로운 상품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사용할 것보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가 되는 거지. 그리고 C, 자연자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거야. 뭐 함으로써? Recycle, 재활용을 함으로써. 자, 그러나 recycling is not a perfect way to manage waste. 이 리사이클링은 쓰레기를 다루다. 다루다라는 얘기는 해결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해결하기 위한, 해결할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자, 그것은 여전히 많은 양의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뭐가? 자, to, 여기 이제 띄어져 있어야 되는데. 자, to purify used resource. used 하면은 사용되었던 중고 이런 뜻이죠? 사용된 자원을 정화시키고 그리고 그것들을 A and B 그것들을 바꾸는 것, 새로운 상품으로 바꾸는 것은 가주어 진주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것은 여전히 많은 양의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자, so 이럴 때는 그러면이라고 해석을 해주면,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what about 무엇은 어떨까? 자, trying to creatively reuse or upcycle them instead. 그 대신에 창의적으로 그것들을 re, 재, 어, 재사용하거나 혹은 upcycle 하는 걸 노력해 보는 건 어떨까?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이 새로운 접근 방법은 is becoming 음, 진행 시제죠.
자, 더 인기 있어 지고 있다. 어, become 뭐뭐 되다니까 인기 있어 지고 있다. Since 뭐뭐 때문에 그것이, 자, 얘는 지금 비교급을 꾸며주고 있지. 그러니까 훨씬이라고 해석해줘야죠. 훨씬 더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리사이클링보다도. 여기 그것은 이 새로운 접근 방법, 새로운 접근 방법은 upcycle. What's more, 더욱이 그것은 또한 재미있을 수 있다. 자, 여기 몇몇 inspiring이 이렇게 이렇게 들은 거예요. 영감을 주는 예제들이 있다. 이건 존재 구문이라고 하죠. 원래 존재 구문은 there is, there are로 나갈 때는 거기에라고 해석 안 하는데 here이, here를 쓰면 여기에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래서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야. 복수니까 are. 음. 그래서 요거는 전체 수식. 무엇에? 어떻게 사람들이 띄었어야 되는데, 자, 창의적으로 오래된 어, 사용되었던 물건들을 창의적으로 ups have pp 현재 완료 upcycle 해왔는지 의 영감을 주는 예제들이 있다. 자, through upcycling, 업사이클링을 통하여, through 하면은 무엇을 통해, 업사이클링을 통해 겉보기에 쓸모없는 물체들이 바뀌어질 수 있다. 수동태죠. 자, 무언가로. 근데 이렇게 thing, one, body는 항상 후치 수식 받는 거야. 완전하게 다른 무언가로 변형, 바꾸어질 수 있다. 유용한 일상의 삶을 위해. 자, 얘는 이 that절은 앞에 있는 different을 꾸미는 게 아니라 이 something을 꾸미는 거야. 그러니까 something을 꾸미는 표현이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어. 그래서 <coughs> 좀 헷갈린데 잘 알아두고요. 자, what do you think can be done with old truck tarp? Tarp 하면 이제 방수포라고 하는 건데 물이 젖지 않게 사용하는 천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car seatbelt, 그 안전벨트. 그 다음에 bicycle의 inner tube, 자전거 그 튜, 바퀴 생각하면 돼. 이것으로 이것으로 What do you think can be done? 수동태죠. 무엇이 되어질 수 있겠나? 너가 생각하기에 음, 너는 무엇이 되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여기는 좀 수, 요런 부분은 좀 암기돼야 돼. 음, 그리고 think, believe, suppose 이런 단어는 간접 의문 만들 때 의문사의 위치가 요 앞으로 가는 거지. 음.
What 여기 아님. 이런 건 좀 외우자. 어. 자, 개별적으로 이러한 것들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쓰레기처럼 보인다. 그러나 약간의 상상력과 함께 with. 자, 프레이태그 형제들 마커스하고 데니얼은 그것들을 다른 목적으로 바꾸었다. 무언가를 위해 완전히 새로운 매우 강력한 백, 가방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로 가방을 만들었대. 자, 비슷하게 사람 named 오형식 피피죠. 과거분사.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는 이름의 named 이름의 이 한 남성과 그리고 그의 파트너들은 창의적으로 have been creatively reused. 오타네. <laughs> reused가 아니라 reusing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를 쓴 거지. 자, 그래서 오래된 그 자동차 타이어를 인도네시아 발리로부터의 그런 타이어들을 창의적으로 재사용해오고 있다. 현재 완료 진행. 자, 놀라운, 놀라운, a number of는 많은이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많은 타이어들이 get thrown away, 버려진다. 여기는 get pp 수동태. 수동태는 be pp, get pp, become pp 세 종이 있죠. 자, 거기에서는 인도네시, 인도네시아 발리 매년 그리고 그것들은 심각한 환경적 문제이다. 음, since 뭐뭐 때문에 이후로가 아니라 그것들은 분해되거나 혹은 재사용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팔슨과 그의 팀은 그것들을 바꾸고 있다. 어. 샌들의 바닥으로 into 뭐뭐으로 그걸 활용해서 샌들 바닥을 만든다는 얘기네. 음. 자, they then use canvas and natural material. 그리고 나서 then 샌들 바닥을 만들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은 캔버스 천 그리고 천연 재료를 사용을 한다. 나머지 다른 샌들의 부품들을 부분들을 만들기 위해서. 자, 요거는 감탄문이야. 그러니까 what은 여기서 얼마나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다. 얼마나 멋진 재활용, 자원의 재활용인가. 여기에는 이제 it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가 되겠죠?
자, along with small everyday item. 자, 작은 일상적인, everyday 하면은 여기서는 일상적인 물건들과 함께 much 비교급 수식, 뒤에는 이알이니까 비교급 수식. 그러니까 이럴 때는 많은이 아니라 훨씬, 훨씬 더 큰 것들도 또한 업사이클 되어질 수 있다. 심지어 오래된 건물들, 어, 사용되어질 수 없는 어, 그들의 원래의 목적을 위해. 그 다음에 not anymore, 더 이상은 아닌, 그러니까 원래의 목적을 위해서 더 이상은 사용되어질 수 없는 심지어는 오래된 건물들도 업사이클 된대요. 자, 독일 정부는 우리에게 훌륭한 예제를 보여줬다. 사형식, 간목, 직목. 이것에, 어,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건물을 재활용하는 걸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steel plant 철강 공장 천구백팔십오 년에 닫았다. 닫았던 철강 공장으로 이것에 아주 훌륭한 예제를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자, rather than, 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단 오히려 그 공장의 건물들을 파괴하기, 파괴하거나 혹은 자, 그 전체 시설을 포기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은 그것에게 새로운 의미를 주기로 결정했다. give 동사가 사형식이에요. 그래서 간목, 직목. 여기서의 it은 그 철강 공장을 뜻하는 거지. 일련의 유용한 공공 구조물 as로서 새로운 의미를 주기로 결정했다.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건 이 rather than 이라는 표현은 A and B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give가 A고 destroy가 B야. 어, 원래 rather than은 이 뒤쪽에 있는데 앞쪽으로 데려온 거지. 그러면서 콤마를 찍어준 거야. 그래서 than 뒤에는 이렇게 A and B 하면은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어요. 자, many of the buildings, 많은 그 건물들은 그것의 원래의 모양을 유지했다. 그러나 어, 추가적인, 이거는 빼고, 추가적인 장비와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을 받았다. 그들의 주변, 주변 지역에.